싶어서 훈장한테 얘기하고 있어. 훈장한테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. 지금 몇 시예요?
47분.
47분? 9시부터인가?
이제 슬슬 리허설 3분만 있다가.
여러분, 미니코리아에서 이렇게 먹을 걸 많이 주셨어요. 안녕하세요, 친구.
사진 찍으시는 거예요?
사진 아니야. 아일군도 안녕.
뭐라고 찍으시는 거예요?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
내부 자꾸 찍지 마세요. 잘 지냈어요? 잘 지내셨어요? 네. 오늘도 재밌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 두근두근하네요.
콜라가 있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우리 저거 악기랑 잠깐 리허설 해봐야 되거든요.
후.
네.
네, 우린 리허설하러 가겠습니다.
기타 안에 있어요?
아, 네, 네. 들어가 볼게요.
시작하면 괜찮죠?
네.